안녕하세요. 오늘은 입시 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뉴스 기사를 봤더니 이제 입시 결과가 합격자 발표가 나기 시작하면서 그것들을 분석한 기사들이 많이들 나오고 있더라고요. 올해 이제 문이과 통합의 첫 수능이었기 때문에 많은 염려도 있었고, 이 문과생들이 좀 불리하지 않을까 그런 염려를 했었는데 이제 그게 현실화돼서 나타나기 시작했던 거죠. 설마 이과생들이 대학 네임밸류를 높이기 위해서 문과로 전향을 할까라고 했던 부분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크게 많이 좌우를 하는 것 같고, 최종적인 결과까지 정확한 보도는 없지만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걸로 봤을 때는 기대했던 것을 훨씬 뛰어넘는 그런 결과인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 시점에서 아마 부모님들의 고민이 좀 되실 것 같아요. 특히 고2거나 아니면은 문과를 생각하고 있는 예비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, 어떻게 해야 되나, 무조건 이과로 지원을 해야 되나 라는 그런 생각들도 하고 계실 것 같고, 세상에는 공정한 제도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나아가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지만 어떤 경우에서든 불리한 쪽이 있기는 마련일 것 같거든요. 근데 당장 그런 제도를 가지고 이게 잘 됐니 못 됐니 라고 하는 건 지금 입시를 닥친 학생들한테 크게 도움이 되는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. 보다 어린 아이들, 지금 2028년도에 입시가 바뀔 예정이라 이제 그때 시험을 보게 되는 아이들은 아마 또 제도 보완을 위해서 이런저런 내용들이 나오게 될 텐데, 그때보다 좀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면 그 아이들한테는 도움이 되겠지만, 그렇지 않고 지금 이 통합수능의 형태로 입시를 봐야 되는 아이들은 이 제도가 옳다 나쁘다를 판가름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나한테 불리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, 그런 거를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신문기사를 봤더니 이제 예비 고3이 되는 아이들이죠. 문과에 있는 학생들이 수학을 이제 미적이나 기하로 좀 넘어가려고 1등급 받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쪽도 만만치 않은 시장인 거잖아요. 문과로 갔을 때 확통을 선택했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선택을 했을 텐데, 단지 지금 눈에 보이는 입시 결과가 이과생들한테 조금 유리한 것 같으니까 과목을 전향한다거나 하는 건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내가 비록 문과는 갔지만 수학을 잘한다, 잘했다라고 생각이 들면 가능한 일이고요. 근데 여기서 잘한다, 잘못한다는 지금 문과에서 내가 1등급이고 탑을 찍고 있을 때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죠. 문과에서도 수학이 2등급 이하로 떨어지는 학생인데 이 학생이 입시에 유리하기 위해서 미적을 한다거나 기하로 넘어가는 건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라리 그렇게 전과를 해서, 그러니까 과목을 바꿔서 점수를 올리는 것보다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확통에서 킬러 문제나 이런 것들의 점수를 조금 더 높일 수 있도록 집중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중3 이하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문과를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왜냐하면 내 진로가 확고하다면 굳이 이과로 입시가 유리하다고 해서 이과로 갈 건 아닌 것 같고, 그러면 그 아이들은 어떤 마음으로 공부를 하면 될까 생각을 해봤어요. 어차피 내가 갈 길이 그 길이라면 문과로 간 게 이과로 간 게 좀 더 유리하다 아니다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이과생들이 문과로 교차 지원을 하는 건 그 전공에 대한 애착이라기보다는 그저 학교의 네임밸류를 올리기 위한 그런 하나의 수단일 수 있고, 그리고 그 친구들은 나아가서 아마 복수 전공이라는 그런 다른 그림을 그리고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 아이들은 입학할 때는 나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있지만 학교를 들어갔을 때는 나의 경쟁 상대가 아닌 아이들이 될 수도 있고요. 물론 그 친구들이 복수 전공을 위해서 학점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게 될 수도 있겠지만 크게 의미 있는 일은 아닐 수 있거든요. 내가 이과생인데 지금 이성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보다 문과로 교차 지원을 했을 때 조금 더 나은 대학을 갈 수 있다. 그리고 그쪽으로 갔을 때 뭐 복수 전공이라는 그런 제도를 활용해서 조금 더 나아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할 수도 있겠지만, 그 과에 들어오는 오리지널 문과 학생들은 그 공부를 하기에 최적화된 아이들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런 아이들과 경쟁해서 내가 살아남는다는 거 쉽지 않을 수 있고, 다른 과로 전과하기 위해서 혹은 복수 전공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거라면 쓸데없는 뭐 필요한 도움이 되는 공부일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은 공부를 하는데 많은 시간을 보내야 될 수도 있고, 만약 그렇지 않고 공부를 했는데 적성이 아니어서 그 공부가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럼 입시 제도가 이렇게 조금 바뀐다고 해서 그때마다 나의 포지션을 이렇게 뒤집는 거는 길게 봤을 때 크게 바람직하지 않더라고요. 아마 이런 부분은 부모님들이 잘 알고 계실 거예요. 당장의 이익인 것처럼 보이지만 지나고 났을 때는 그게 큰 이익이 아니라는 거 우리 어른들은 알고 있으니까, 아이들이 잠깐 혼란스러워 하더라도 어머님들이 그런 기준을 가지시고 아이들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옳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요즘 뉴스 기사들이 너무 자극적이어서 그렇지 않아도 문과생들의 취업이 힘들어서 문송합니다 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많은데, 앞으로의 미래는 인문학, 문과 계열이 굉장히 괜찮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예전처럼 누가 만들어 놓은 직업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창의적으로 할 수 있는 영역에서는 문과 영역도 굉장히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당장 내가 어떤 조금 나은 대학을 가기 위해서 선택을 보류하는 건 그게 길게 봤을 때 꼭 득이 되는 일은 아닐 수 있다는 거 어른으로서 미리 말씀해 주시면 아이들이 좀 더 깊게 한 번 더 생각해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